이어서 이번에는 TV 드라마 남자 주연상 부문입니다. 계속해서 이완욱 전무님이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24년도에 가장 멋지게 그리고 가장 강렬하게 화면에 비춰진 분이 아마 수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2024 펀덱스어워드 TV 오리지널 드라마 남자 주연 부분 수상자는 선재업고튀어의 변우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변우석 배우는 선재업고 튀어에서 류선재 역을 선보이며 일약 글로벌 스타로 도약했습니다. TV OTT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1위를 5번이나 차지했고 역대 남자 출연자 부문 3위에 등극하는 놀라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네, 이쯤 되면 수상 소감을 보냈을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수상 소감 영상을 보내오셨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배우 변우석입니다. 먼저 예정된 일정으로 인해 직접 참석하여 인사드리지 못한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방영 동안 선재업고 튀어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이 떠오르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의 성원 덕에 제가 2024 펀덱스 어워드에서 TV 드라마 남자 주연 부분 출연자상을 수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재업고 튀어를 만들어 주시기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는 변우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우석 배우님 정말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눈이 부셔서 잘 쳐다를 <laughs> 보지를 못하겠습니다.